타노스. 학교에 폭력과 싸움을 일으켜 내 세력을 얻는다. 이번에 5학년 4반인가? 좋아. 그럼 진짜 악당의 힘을 보여주자. 타노스님, 이 손가락의 힘으로 5학년 4반을 한 방에 날려버리고 좋은 생각이군. 자, 이제 그럼 시작해볼까?
돈 안 내나? 이 못생긴 녀석이. 오늘 속맛을 보고 싶나 보군.
미안해, 나 오늘 돈 없어.
그거랑 꼰대다. 1,000원? 10대 맞고 싶나 보군.
미안해, 진짜.
야, 오늘 불쌍하니까 오늘만 봐주자.
딱 오늘만이다. 선생님한테 이름은 알지?
안 돼, 친구들이 점점 타락해버리고 있어.
그럼 우리가 타노스를 없애자.
하지만 우린 5명뿐인데 우리 힘으론 부족해.
그럼 우리 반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건 어떨까?
좋은 생각이다.
얘들아, 우리를 좀 도와줄 수 있어?
너희들이 우리를 도와주면 우리 반이 평화로워질 수 있어.
하지만 우리가 착해질 수 있을까? 너희가 도와주면 다치는 일은 생기지 않을 거야.
좋은 생각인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어떻게 너희를 도와줘?
그거야 간단하지. 타노스에게는 5개의 스톤이 있어.
그 스톤을 빼앗으면 돼. 간단하지?
근데 우리가 어떻게 도와주면 되는데? 그거야 간단해. 착한 행동을 해서 타노스가 가진 스톤을 뺏으면 돼. 첫째, 대화 스톤, 둘째, 사과 스톤, 셋째, 고운말 스톤, 넷째, 웃음 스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배려 스톤이야.
도와줄 거니?
어렵지만 않으면 뭐.
나도 우리 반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좋아.
Me too!
야, 너 맞고 싶나 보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넌 뭐야?
하, 안 되겠다. 망치를 받아라!
친구야, 너무 미안해.
나는 지금 너희가 지금까지 나의 돈을 빼어줘서 화가 났어. 나에게 사과해줄 수 있겠니? 자, 이제 사과하시지. 미안해. 삐까로.
미안해. 내가 뺏은 돈 다시 돌려줄게, 피카로.
고마워. 우리 다시 이제 친하게 지내자. 그래.
와우, 대화스톤에 사과스톤까지 얻었어.
이제 고구마 스톤 얻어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을까?
자, 이번 시간은 도덕 시간입니다. 여러분 도덕 체크하세요.
아, 나 도덕 진짜 싫어. 싸움 싫어.
있잖아, 집중해줘. 아, 갑자기 우리 반 집중을 너무 잘하네. 자, 도덕 수업 시작할게요.
웃음 스톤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 이 웃음총을 친구들에게 쏴야겠다.
어떻게 하면 배려 스톤을 얻을 수 있지? 다른 영웅들은 무기가 다 있는데 나만 없어. 그래! 영웅의 스톤의 힘 모으기! 영웅이!
왜?
혹시 대화 스톤 좀 빌려줄 수 있어?
그래. 근데 왜?
필요한 것이 꼭 필요한 것이 있어.
여기.
Thank you. 영웅이!
갑자기? 갑자기 뭐야?
혹시 공말 스톤 좀 빌려줄 수 있어?
그래?
Thank you. 빰빠밤빰. 영웅 3.
왜?
혹시 사과 스톤 좀 빌려줄 수 있어?
택배로 보낼게.
Thank you. 택배가 언제 올라나?
띵동.
누구세요?
아, 저 이거 사과스톤 택배 왔는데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덜컥. 영웅 4. 오랜만.
그래.
혹시 웃음 스톤 좀 빌려줄 수 있어?
그래, 가방 안에 있어. 내가 꺼내줄게.
어.
잠깐만, 내가 줄게.
괜찮아. 천천히 줘.
<laughs> 아, 진짜. 여기.
고마워. 드디어 스톤 4개를 다 모았다. 이제 타노스 무찌르러 가자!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 서로 열린 마음으로 잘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친구의 어려움에 귀 기울이기, 이제부터는 무관심해지지 말아요. 얼굴을 마주하고 다 함께 웃는다면 행복할 거예요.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무슨 소리지? 타노스, 내가 널 처치하러 왔다.
혼자의 힘으로.
소환! 과연 이것도 막을 수 있을까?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I am who I'm meant to be. I am who I'm meant to be. Over and out, over and out again. My future needed clarity, so I could see how you react, how you'd react to me. So much differently. I am different to you. Every time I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있어.
see my fortune,
좋아요, 좋아.
would you react to me? We are reacting so much differently.
베러스톤 얻기 어려운 스톤 중 하나이니 좀만 기다렸다가 그 녀석들을 칩시다.
알겠다.
Doubted all that I could do, knowing what I need to do. All I can say.